왜 우리 같은 술쟁이들은 그 깍두기 하나만 있어도 그냥 소주 한 병은 박살내잖아요. 근데 오늘 가는 집은 안주를 하나 시키죠? 그럼 밑반찬이 한 10개는 쫙 깔려요. 제가 봤을 때 오늘 간 다 썩어 나갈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머니, 저희 주문만 먼저 해도 될까요? 저희 서대회무침 하나랑 처음처럼 하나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사실 봉천역이 조금 생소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서울대 입구역이랑 신림역 사이에 있어요. 근데 보통 이런 데가 약간 그 포장마차, 노포 포장마차의 성지? 딱 그런 느낌이. 진짜 기본찬이 많은 집은 그날은 약간 죽는다고 볼 수 있어요. 한 점? 그러니까 이렇게 기본찬들, 어우, 나왔다. 사실 임PD가 저한테 물어봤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포차 오면은 뭐 주로 뭘 먹어야 되냐. 그러니까 메인 요리들이 사실 있거든요. 또 제철 맞아가지고 오늘은 요 서대 회무침을 약간 메인으로 해줬으니까 바로 한 입. 맛있다. 아, 조금 이따가 밥 하나 시켜야 될 것 같은데. 약간 서대 회무침 비빔 딱 그런 느낌. 이 서대가 가자미과거든요. 이렇게 회무침으로 먹으면은 그 가자미 식혜 있죠. 그거랑 좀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. 그러니까 식혜라고 하면 보통 이제 생선을 이렇게 달콤 새콤한 양념에 묻히는 걸 식혜라 그러잖아요. 여기서 진짜 신의 한 수가 저 과일이에요. 배가 됐든 뭐 사과가 됐든 딸기 이런 건 아니고, 걔네가 들어갔을 때 약간 살짝 단맛도 내면서 식감도 좋고, 이게 약간 매콤, 새콤, 달콤, 그리고 신맛. 막 이게 그냥 입안에서 약간 그 뭐냐 대환장 파티 마냥 이게 메인 안주를 먹다 보면은 살짝 물릴 때가 있거든요. 그때 뭐냐, 약간 여우가 동굴을 떠나서 다시 돌아오는 것 마냥 뭐다? 회귀 본능이다. 다시 가는 거예요 이제. 그러니까 얘만 계속 먹으면은 사람인지라 물려요. 우리가 뭐 하나 시켰는데 이거를 얘만 계속 먹자니 좀 아쉽고, 그렇다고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없고 그냥 오이, 양파 이 둘만 있었어 봐요. 그럼 뭘 먹겠어요? 뭘 먹어요? 그냥 소주를 먹는 거죠. 그냥 먹어야 돼요. <laughs> 사장님, 저희 밥 한 공기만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모티. <laughs> 아니, 대접이랑 여기 참기름을 같이 그냥 뿌려주셨거든요. 범죄예요. 이 서대 회무침을 이 밥에 안 섞죠? 이건 범죄예요, 제가 봤을 때. 아까 기본 찬으로 나온 요 파래김 있죠? 오늘 탄수화물 다 죽었다, 진짜. 내일 다이어트 한이 있더라도 오늘 일단 먹겠습니다. 임피디, 오늘 소화제 먹으라고 했어요, 안 했어요? <laughs> 필살기 인정. 진짜. 회덮밥이, 따지고 보면 회덮밥이죠. 이렇게 맛있으면은 반칙이에요. 이렇게 맛있죠? 횟집 다 망해요. 진짜. 진짜. 이거는 오히려 밥보다도 더 질린 거 아는 사람들은 무조건 알 거예요. 이 소스에 이 서대 회무침에 소면. 오늘 간이 썩어 문드러지는 거는 기정사실이었습니다. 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저희 장어탕 편에 애용 김애용 <laughs> 님이, 아 죄송해요, 성대모사 할 뻔했어요. 애용 어느새 1000명, 장어는 항상 좋아요 남겨주셨는데, 아, 1000명 항상 진짜 감사해요. 저랑 임피디랑 모든 구독자분들한테 갖는 그 감사함은 이루어 말할 수 없을 거예요, 진짜로. 그럼 오늘은 애용애용 김애용님을 위해 한 잔 올리겠습니다. Take a look. Take a look. 오늘은 뭐야? 오늘의 막샷.